브이비엔.
구월 삼일 이후에 이제 거래량이 붙은 종목들에서 관련주들을 이제 좀 찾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라는 종목이에요. 반갑습니다. 수익맨 주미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누구보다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이 상한가에 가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시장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주 긴 연휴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시장 수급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 장중 내내도 약세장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이차전지들의 강세가 나타나고 있는데, 결국 또 애플카 이슈에 이제 상승하는 만큼 순환매가 나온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메타버스를 통해서 또 좋은 경험을 했었던 만큼 순환매와 그리고 애플카 이슈에 주목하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는 이차전지 후속주를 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아직 수익맨 유튜브 채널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오늘 영상도 좋아요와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또 수익맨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꾸준히 영상을 업로드해드리고 있는데, 우선 수익맨 유튜브 채널 아래에 보시게 되면 주미남 주식에 미치는 방법에다가 영상들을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애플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결국에는 우리가 이렇게 개별 이슈에 좀 주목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큰 업종들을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시장에 대한 이제 전략들도 세워드리는 만큼 이 영상들을 통해서 도움을 많이 받아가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 영상 또 시작하도록 할게요. 우선은 오늘 시장도 많이 힘들었죠. 오늘 이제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경우도 코스피는 이제 상승하는 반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음봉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결국에 이제 코스피 상위 종목들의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특히나 이게 이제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또는 뭐 포스코와 같은 이런 일부 종목들의 이제 외국인 매수세에 힘입어서 상승세가 나와줬어요. 근데 이 딱 세 종목 정도만 이제 상승이 나와줬던 거죠. 근데 현재 상황에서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을 하는, 특히나 카카오 같은 경우도 추가적으로 하락폭을 키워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도 육 퍼센트 정도의 급락이 나타나는데, 결국에 이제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신규 상장을 했던 만큼 시총과 좀 무관하게 위아래 변동성이 좀 크기는 합니다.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이게 시총이 굉장히 컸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규 상장을 하고 나서 막 이십 퍼센트 급락이 나오기도 했었던 만큼 이게 이제 신규 상장주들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좀 시총과는 좀 무관하게 위아래 이제 큰 변동성이 나타나는 만큼 우리가 기존에 이제 청약을 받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굳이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럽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현재에서는 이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포스코 정도가 이제 상승이 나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코스닥 마찬가지로 상승하는 종목보다 하락하는 종목가 훨씬 많았던, 특히나 장중 내내 이제 본다라고 하면은 천팔백 개 정도가 이제 하락이 나타났고, 사백오십 개 정도가 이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런만큼 그냥 대부분의 종목들이 빠지는, 특히나 오늘 움직였었던 이제 종목들을 본다 하더라도 이게 이제 정치 관련된 인맥주들이나 아니면은 이차전지주들, 근데 이차전지들이 상승이 나타났던 거는 애플카 이슈에 좀 상승이 나와줬었죠. 지난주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 비엠이 이제 고점, 역사적 신고가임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으로 고점 기준으로 십삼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줬고, 그 다음에 엘앤에프 같은 경우도 오늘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신고가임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이제 상승이 나와주게 되면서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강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현재에서는 이제 역사적 신고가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러한 종목들이 추가적인 강세가 나타날 수 있을까라는 거를 보면은 결국에는 이제 추가적인 모멘텀이 이제 붙어주게 되니까 종목들이 힘을 내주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이제 금요일 날이죠. 금요일 날에 이제 애플카에서 엘지, 삼성, 에스케이 전기차 핵심 부품 이제 쓰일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결국에 이제 향후 부품 관련해서는 이제 뭐 엘지전자나 엘지 이노텍이나 아니면 이제 배터리 삼 사 정도가 이제 거론이 되고, 특히나 소재업체 쪽에서는 이제 에코프로 비엠이나 아니면 엘엔에프나 한솔케미칼, 포스코케미칼 이러한 종목들이 추가적인 공급 계약, 이제 장기 공급 계약 가능성이 있다. 이쪽도 확대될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는 내용이 나오게 되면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제 종목이 언급이 됐죠. 그러다 보니까 추가적인 굉장히 강한 상승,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도 추가 상승이 이제 나타나는 모습들이 나와줬는데, 그래서 이차전지 소재주들의 좀 순환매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러한 종목들, 이렇게 뭐 양극재 관련된 종목들만 좀 상승세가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에코프로비엠이나 이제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근데 이 종목들이 이제 보통은 역사적 신고가에서 따라잡는 이제 매매를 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럽죠. 그래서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인지 신규 진입자리는 아니다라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거는 이제 뭐 귀에 딱쟁이 지도로 말씀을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에서는 이렇게 이제 양극재 관련된 종목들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우리가 양극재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이 나온다? 그럼 결국 음극재 관련된 종목들도 상승이 나오겠죠. 그러다 보니까 뭐 대주전자 재료나 아니면 이제 나노신 소재 정도가 지금 애플카 이슈를 받고 그때 이제 금요일입니다. 구월 삼일 금요일자에 거래량이 붙으면서 이제 상승이 나왔었던 만큼 이 음극재 관련된 종목들에서도 순환매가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이제 좀 기억을 하시고, 이제 양극재 관련해서 에코프로비엠이나 뭐 엘앤에프 쪽을 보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음극재 관련해서 대주전자 재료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역사적 신고가예요. 신고가에서도 추가적으로 상승폭을 키워가고 있고, 특히나 이제 월봉을 보시게 되면은 장대 양봉을 뽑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의 신규 진입 자리가 아니라 보유자의 영역이고, 보유자분들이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까 목표가를 이제 선정해야 되는 이제 부분이 있지, 현재 신규 진입 자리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나노 신소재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전에 영상들을 이제 통해서 한 두 번 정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수익맨 유튜브 채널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 뭐 관련주 top 픽 하면서 이렇게 뭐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여기랑 아마 여기에서 이제 말씀을 해드렸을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을 통해서 그냥 종목만 듣고 가지 마시고 좀 이제 종목에 대한 설명도 들으시고 그 다음에 모멘텀에 대한 부분 이제 설명까지도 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봤을 때 어 이 종목은 충분히 내가 투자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판단이 들면은 그때 좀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결국에는 이게 이 나노신 소재를 투자한다라고 하더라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이차전지 소재 쪽을 보면서 내가 투자를 할 건지, 이렇게 되면은 약간 좀 중장기가 되겠죠. 아니면은 애플카 이슈만 이제 보고 할 건지, 이렇게 되면은 좀 이게 단기 좀 수익 관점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제 메타버스 같은 경우도 약 이 개월 정도 이 차 파동이 만들어질 때 이 개월 정도 상승이 나왔어요. 그런 만큼 애플카도 그 못지않은 이런 흐름이 지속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에서 이제 이차전지 소재 쪽으로 해가지고 내가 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를 할 건지 아니면 그냥 테마성 이슈로만 이제 보고 애플카 이슈로만 보고 투자를 할 건지를 좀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결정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나의 투자 기간이 조금 이제 달라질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생각을 해볼 거는 우리가 애플카 이제 관련주를 예를 들어서 두 개에서 한 세 개 정도 보유하고 있다. 이미 자율주행 쪽도 마찬가지고 이차전지 이제 뭐 소재 쪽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전장 이제 부품 관련된 엘지 그룹주들도 될 것이고, 아니면 자동차 부품 관련해가지고 최근에는 좀 테마성으로 이제 강하게 상승하는 뭐 현우산업 같은 경우도 있고, 그와 관련된 종목들 여타여타 해가지고 등등등 한 두세 개 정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굳이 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테마성으로 봤을 때에는 메타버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세 종목 이상, 두 종목 이상 이제 갖고 있는 거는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런 만큼 한 테마에 뭔가 집중하시기보다는 그 테마 안에서도 소수의 좀 몇 종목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잘 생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나노신 소재 이제 투자를 좀 생각을 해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같은 경우도 추가 상승폭을 키워가기는 했는데 지금 이것도 이제 뭐 마찬가지죠. 지금 거래량이 잘 늘어나고 있고, 특히나 이제 쉬어가는 상황 속에서는 거래량이 없었습니다. 근데 다시금 이제 반등 추세가 나타나면서 이제 이런 단기 박스권, 요런 자리들이 이제 박스권 자리인 거죠. 근데 요런 박스권 상단 자리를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이제 동반이 됐고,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에는 충분히 단기적으로는 좀 추세가 전환이 되는 구간이다 라고 판단이 되니까 좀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투자에 참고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결국에는 순환이에요. 순환. 순환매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초반에 엘엔에프나 아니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이런 종목들이 언급이 되다 보니까 이 애플카 이슈를 받고 나서 지금 상승이 강하게 나와주고 있는데, 결국에는 애플카 안에서도 이제 순환매가 나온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에서는 뭐 이차전지 소재주들이 상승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 이렇게 주목받고 있는 종목들을 하기보다는 이제 뭐 자율주행 쪽이 그 다음에 순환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전장 부품, 자동차 부품 관련된 애들이 또 순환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만큼 지금 이제 이차전지 소재 쪽들이 아니라 오히려 조금 약간의 소외를 받고 있는 자율주행 쪽이나 아니면 전장 부품 쪽들을 좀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제 자율주행 쪽들 관련해서는 이제 뭐 라닉스나 모트렉스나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정도가 거래량이 붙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에서 추세가 괜찮은 것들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거래량 기준은 이제 구월 삼일입니다. 구월 삼일 날에 또는 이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조금 늦게 이제 거래량이 붙긴 했는데 구월 칠일이 됐든, 아무튼 구월 삼일 이후에 이제 거래량이 붙은 종목들에서 관련주들을 이제 좀 찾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후에도 계속 종목들은 나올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테마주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이제 붙은 종목에서, 거래량 없는 종목에서 하지 마시고 거래량 붙은 것들에서 추세 괜찮은 것들을 좀 찾아볼 필요가 있겠죠. 그 다음에 뭐 두올이나 삼기 뭐 이러한 종목들도 이제 전장 관련된 부품주 쪽으로 이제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덕우전자라는 종목이에요. 덕우전자 같은 경우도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 아이폰 관련된 종목으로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물론 스마트폰 쪽으로 매출 비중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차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아이폰 십삼에 대한 모멘텀은 끝났어요. 이거는 끝났습니다. 아이폰 십삼 모멘텀은 끝났습니다. 얘는 아이폰으로 갈 게 아니라 이제는 애플카로 가야 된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아이폰 십삼 같은 경우는 생각을 해볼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폰 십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흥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겁나게 많이 팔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아이폰 이제 십삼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사전 초기 생산 이제 물량 자체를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좀 늘려가지고 한 구천만 대 정도를 이제 주문을 했습니다. 기본 칠천오백만 대 정도 이제 평균 주문을 하는데 이번에는 이제 구천만 대 정도를 주문을 했어요. 그런 만큼 아이폰을 생산하는데 이제 들어가는 부품 관련된 이제 기업들 같은 경우는 수혜를 받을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거는 아이폰 십삼이 정말 사전 예약이 이제 흥행을 할까라는 걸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아이폰 십이 같은 경우는 이제 흥행을 했는데 우선은 이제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게 스마트폰 교체 주기가 있습니다. 근데 교체 주기를 생각해보면 보통은 이 년이에요. 그죠? 근데 아이폰 십이가 작년에 이제 출시가 됐습니다. 근데 지금 일 년 뒤에 십삼이 출시가 되는데 아이폰 십이보다 십삼이 잘 팔릴까? 사전 예약이 흥행을 할까라는 걸 생각해보면은 이 교체 주기에도 맞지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십사가 잘 팔릴 수가 있겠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또 생각을 해볼 거는 아이폰 십이와 십삼의 이제 좀 차이가 뭐가 있을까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은 이게 디자인에서는 차이가 없습니다. 카메라 좀 성능이 달라졌어요. 카메라 성능이 좀 더 좋아지고 그 다음에 용량이 좀 늘어났습니다. 용량이 좀 늘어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만 있어요. 근데 현재에서는 뭔가 기능적으로 달라지는 것보다는, 그리고 카메라 성능이 좋아져봐야 지금도 좋잖아요, 솔직히. 제가 물론 이제 셀카를 찍지는 않는데 뭐 셀카를 찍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이폰을 굉장히 또 좋아하시죠. 그런 만큼 카메라는 지금도 좋습니다. 그리고 용량이 커진다라고 해서 사진을 얼마나 많이 이제 저장을 하실 거예요. 물론 저희 누나 같은 경우는 이제 사진을 너무 많이 저장해 놓고 있다 보니까 용량이 굉장히 부족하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추가적으로 다른 곳에다가 아마 임시 저장을 해두고 이제 사용을 하던데, 뭐 이렇게 소수의 몇몇 이렇게 사진을 겁나게 많이 찍는 사람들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용량에 있어서는 뭐 부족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폰 십이에서 이제 십삼으로 넘어가는 데 있어서 그렇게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아이폰 십삼이 정말 잘 팔릴까 많이 팔릴까 사전 예약에 흥행할까라는 걸 생각해보면은 그렇지 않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면 이제 결국엔 아이폰 십사가 이제 잘 팔릴 것 같아요. 이건 디자인이 좀 달라집니다. 뒤에 플립쓰리처럼 이제 미리 보기 화면이 좀 생긴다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봐야 되겠지만 이제 그런 이미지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십삼보다는 십사가 좀 더 잘 팔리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 만큼 덕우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폰에 대한 모멘텀보다는 지금은 애플카에 대한 모멘텀으로 오히려 상승할 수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이번에 이제 우리가 추가적으로 이제 뉴스에서 또 확인을 해야 될 부분이 결국에는 아이폰에서 자동차를 직접 만든다 했잖아요. 본인들이 직접 만드는데 지금 현재에서 이런 시간에 이제 좀 제한이 아직은 있다 보니까 지금은 검증된 아이폰 부품 공급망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근데 지금 현재 이번에 덕우전자 같은 경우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유월 삼일자입니다. 유월 삼일자에 애플 공급사 명단에 이제 포함이 됐다라는 이제 소식에 의해서 굉장히 이제 강한 상승세가 나와줬었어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기업에서는 총 한 열세 곳 정도가 이제 집계되는데 이제 덕우전자도 포함이 되는 거죠. 그런 만큼 우선은 애플 공급사에 해당이 된다라는 부분과 그 다음에 엘지 이노텍이 주 고객사입니다. 근데 엘지 이노텍 같은 경우도 최근에 또 애플카 티에프를 이제 구성을 하게 되면서 애플카 관련된 이제 모멘텀도 보유를 하고 있는 만큼 덕우전자 같은 경우도 충분히 이 스마트폰 쪽은 이미 끝났고 이제 전장 쪽으로, 그러니까 애플카 쪽으로 움직일 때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뭔가 이차전지 소재 쪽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뭐 나노신 소재라는 이제 종목을 하시고, 나노신 소재에 대한 부분은 이제 앞전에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전장 이제 뭐 부품 쪽들 전장 쪽을 이제 본다라고 하면은 덕우전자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들이 결국엔 다 테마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보다는 좀 거래량에 주목하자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결국 애플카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제 테마가 만들어지는 초입 구간인 것 같습니다. 그런만큼 우리가 메타버스에서도 수익을 잘 챙겼다라고 하면은 애플카에서도 수익을 시원하게 또 챙겨가자. 지금 현재 이제 소외받는 시장 속에서도 우리가 어떠한 종목들이 또 움직일지 그런 것들도 좀 한 번씩은 생각을 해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은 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수익!